농어청 진흥공사라고 그랬죠? 네, 거기서, 농어촌, 예, 근무를 얼마나 하신 거죠? 제가 만 21년 했습니다. 아, 21년? 예. 그럼, 뭐, 청춘을 다 보내셨네요. 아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창업을 하신 게. 예, 지금 6년 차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래서 한국 도시농업주식회다. 예. 예, 이렇게 창업을 해주셨구만요. 아까 말씀하신 게 새로운, 사전에도 없는 새로운 개념을 도시형 간척사업이다 아. 그 컨셉의 일환으로 개발된 게 상자텃밭이죠. 그렇죠. 예. 예. 그럼 바로 이거 같은데. 예. 자, 이 상자텃밭. 이거는 소재는 <laughs> 플라스틱 같거든요. 네, 소재는 이제 PP입니다. PP. 예. 아. 아. 폴리플로필렌, 예, PP구요. 자, 근데 이게 이 상태로는 이게 어떤 건지 저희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이 구조가 어떻게 된 겁니까? 예. 그래서 옥상에서는 구리트로둘러싸있기 예. 때문에 예. 어, 상당히 이제 뭐 35도, 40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예. 물을 주고 돌아서면은 그냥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어. 도시농업을 할때 거의 그 실패의 90% 이상이 물공급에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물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자동으로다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예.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예, 예. 이 부분에 이제 흙이 들어가고 그렇죠. 그리고 예. 작물이 작물이나 예. 화해가 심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여기 이제. 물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3 분의 정도 차게 되면 아, 바닥에 그렇죠. 네. 그래서 심지를 통해 가지고 아. 어, 물과 토양을 연결을 시켜주고요. 아하. 물 공급은 이게 심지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심지가 네. 밑에 이제 물이 품질품입니다. 있는 부분으로 연결이 된 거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네. 이건도 재활용적 측면에서 일반 페트병을 갖다가 여기다가 예. 두 개를 이렇게 꽂아두게 되면은 아, 그러네요. 예. 그럼 여기다 페트병을 거꾸로 꽂으면 물이 자동으로, 자동으로 공급이 된다. 그물 공급 원리는 이제 그 가습기 물 공급 하듯이 예. 저는 이제 그물 공급 원리하고 심지하고 식물하고 연결해가지고 특허를 제가 가습 아. 개를 지금. 예, 받아 놨습니다. 아, 그러면 이 내용이 특허를 취득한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하. 그래요. 이게 일반적인 상자 텃밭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유사한데. 예, 예. 그렇지만 물을 자동으로 관수한다. 그렇죠. 예. 이 원리가 사장님이 특허를 갖고 계신 예. 기술이다. 그고 이제 또 하나는 예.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고령 사회에 접어들었습니다. 고령화 예. 사회에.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이 너무 커도 이게 노인분들이 해드리고 예. 하기가 어렵고 그러기 음. 위해서 저희가 요거를 아주 적정한 규격으로 해가지고 과학적으로 만들어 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도시농업을 하는데 예. 상추 한 포기 두 포기 좀들 듯이 못 어떻습니까? 그것이 <laughs> 그래서 아주 그 관리하기 편하게끔 이렇게 만들고 어? 잠깐만 여기 움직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었죠 어허. 그래서 밑에다가 이렇게 바퀴를 달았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그러네 바퀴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서 예. 그냥 원터치 로다가 이렇게 예. 어. 하하쏙 들어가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세워놓으면, 예, 예, 예. 이제 흙이 들어가고 좀 무거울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들을 필요 없이 그냥 밀고 다니면 된다? 어, 좀 밀고 다니면 되죠. 아하, 베란다나 예, 예, 예. 아니면 거실에서도. 그렇죠. 예, 예. 아, 그런데 대표님, 예. 여기 지금 이게 물을 이렇게, 페트평을 활용해서 물을 이제 예. 공급을 하는데, 예. 이렇게 물한 통을 넣게 되면은 얼마나 물을 쓸수 있는 겁니까? 생육 단계에 따라서 예. 계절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뭐 어릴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예. 그리고 이제 아주 상당히 크고 이제 을 때는 뭐한삼일 정도 이 상자에 예. 작물을 심었을 때이 예. 페트병 두개 같으면 삼일 예. 정도는 물을 안 주고도 관리가 된다. 그렇죠, 이 그러니까 리터가 되니까는 아, 예. 그러니까. 예. 이 작물을 말려 죽일 일이 없다. 그렇죠. 안전하죠. 아, 네. 그렇습니까? 네, 네. 3일. 음. 3일도 이게 상당히. 긴 건데요. 네. 물을 많이 먹는 작물에 따라서는 네. 3일 정도 같으면 상당한 거죠. 그렇죠. 그럼 예. 물을 많이 안 먹는 거는 뭐 일주일까지 갈 수도 있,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게 가고 예. 또 예를 들어서 어디 뭐 휴가 가신다고 하면은 예. 또 위에다가 물을 한번 흠뻑 주고 가시면은 이제 뭐 3일이 아. 아니라 휴가 한번 뭐 3박 4일 어디 다녀오셔도 절대적으로 다말라주기염 문제가 없죠. 아, 그렇습니까? 예예. <laughs> 네, 예. 야 이거 참 기발합니다. 이렇게 해서 심지를 통해서 자동으로 물이 관수가 된다. 예. 그래서 화분이나 작물 같은 것을 말려 죽일 일이 없다. 한번 예, 물을, 예, 예. 이렇게, 페트병 두 개를 놓게 되면은, 3일에서 일주일을 유지할 수 있다. 음. 바로 이게 내용이네요. 그리고 또한 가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예. 특징은 뭐냐면은, 이게 물이, 바닥에 물이 많이 고여있질 않아요. 그 일반 뭐큰텃밥 같은 경우 물이 많이 고여가지고 예. 여름철에 밑에서 부패가 일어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 많이 고여봐야 0.5리터밖에 고이지 않고요. 어디에 0.5리터가? 고 바닥에요, 바닥에. 바닥에. 네, 그렇기 때문에 예. 항상 식물이 흡수한 물만큼 신선한 물이 자동 공급되기 때문에 아. 그런 밑에서 뭐 이렇게 부패가 일어난다거나 절대 그런 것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대표님, 네. 이게 실질적으로. 로컬에서 사용되는 사례가 있습니까? 없, 없습니까? 지금요? <laughs> 예. 아, 어, 지금 해 가지고 이제 짜짜라든 이런데 지금 이제 나가는데 저희가 요거 개발된 지가 이제 2년밖에 안 됐어요. 아. 그래서 아직 홍보가 조금 덜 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은 이게 렇 널리 확산된 건 아니지만 그렇죠? 예. 지금부터 마케팅을 시작해서 널리 홍보를 해서 보급을 예. 확대시켜 나가겠다. 네, 이런 그렇습니다. 말씀이죠? <laughs> 예, 예. 아, 그러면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정보를 아셨다면 예, 예. 이거를 구매할 수 있을 텐데 예, 예. 어떤 방식으로 구매가 가능한 겁니까? 어, 구매는 이제 저희 그저 인터넷 그 홈페이지. 홈페이지에서도 구매를 하시고요. 또 예. 뭐 아직까지 홍보가 안되고 저희가 또 이렇게 영세 업체다 보니까 영업사원도 없어요. 지금 저하고 정보지이 <laughs> 둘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솔직하신데요. 정부분이 네. 저분이 아직까지 미약합니다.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이거는 이름을 뭘로 검색을 해야 됩니까? 요거요, 착한농부로 다 검색하시면 됩니다. 착한농부? 착한농부. 그러면 예. 착한농부를 검색하면 이게 포털에 뜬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회사 홈페이지로 예. 에, 접속이 돼서 예예. 살펴보고 구매를 할수 있다. 예예. 대표님, 요거 가격 공개가 가능합니까? 가격이요? 예. 가격은 저희가 이제 소비자 가로다가 예. 소비자 가로다가 요거 지금 32,000원입니다. 32,000원밖에 예, 안합니까 허허. 예, 예, 예. 명색이 특허 제품인데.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는 요게 지금 36,000원에 올라가 있고요. 그건 예. 뭐냐면 혹시 총판 하시는 분들이 판매하기 아. 좀 쉽게끔 저희 홈페이지를 판매한다기보다도 조금 더 높여 놔 가지고 아. 음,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예. 여기는 이제 직접 개발하시고 만들어내는 예. 본사니까 중간에 이것을 유통할 수 있는 예. 딜러들도 나름대로 기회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아. 예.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텃밭 상자 말고 예. 또 하나 있어 화분요 작은 예. 화분들. 예. 여기에도 아주 이게 저는 이게 참 관심 이 있습니다. 아, 이건 어떤 컨셉입니까? 이거? 아, 이것도 역시 이제 똑같은 이제 무동력 관수장치라는 똑같은 그런 원리인데. 아, 대표님 어, 잠깐만요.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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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분명히 이 화분이죠. 이게 화분에 어, 어, 예. 화분. 네, 빠지네요. 예, 예. 화분입니다. 예. 그럼 이 화분에다가 식물을 심어서 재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한번 샘플을 하나 볼까요? 예, 어, 스물을, 어 아, 바로 이거네요. 어 네, 그러면 이거는 자기 책상 위나 그렇죠. 테이블 위나 예. 어느 공간이 됐던 이렇게 예. 올려놓으면 다른 데코레이션 없이 식물로 아주 멋지게 그렇죠. 예. 장식을 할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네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일반 화분은 무슨 뭐분갈이라든지 이런 걸 하는데 예. 저희 심지가 이렇게 심지가 일반 화분에다가 어 저희가 제공하는 심지만 이렇게 꽂아서 예. 홀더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아, 이렇게 아 그렇게 홀더로 놓고 심지를 빼내서 심지 빼내서 그냥 아. 갖다 꽂지만 하면 됩니다. 아, 꽂으면 네. 물은 어디 이 밑에 아, 있는 겁니까? 아니 물은 이제 여기에 물통이 이렇게 있죠. 아하, 이게 물통이네요. 물통에서 물이 이제 이렇게 어. 아 그럼 이것도 물이 자동으로 관수가 된는 거예요. 자동으로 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이 물이 한반 정도 여 차고 예. 물통 하나만 채우는 거는 한한달 정도는 물을 안 줘도 되고요. 한 달이 갑니까? 예. 그리고 이제 뭐냐면 물 공급할 때는 수시로다가 여기 물이 있으면 그냥 가끔다가 생각나면 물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이거 참 기발한데요. 그러면은 예. 지금 이 상태로 지금 테이블을 위에도 올려놨고 예, 예. 저기 보니까 벽에다가 벽에다 벽을 이렇게 데코레이션 하셨어요 예. 아 이거 참 재밌습니다 이거는 별도로 어떤 선반 장치가 있나 보죠? 아 요거요? 예아 어, 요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예. 해서 일반 예. 어, 아하. 앵글점에 가면은 앵글집에 예. 가면은 이제 이렇게 아, 가면 합니다 그러면, 그게 앵글이네요 네, 벽에 예. 요거 갖다가 이렇게 해서 딸깍이로 간단하네요. 그리고. 그 놓고 그냥 여기다가, 요것만. 하하. 됩니다. 야, 그거 참 간편합니다. 음. 이런 상태로, 이 아주, 무미한, 이 벽면을, 음. 이렇게 멋진 화분으로 데코레이션 할수 있다. 이게 컨셉이네요. 그렇죠. 예. 그럼 이 이름이 뭡니까, 이거는? 요거요 예. 그린 플러스 A라고 졌습니다. 그린 플러스 A. A 예, 예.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렇게 되지만은, 제가 이제 그, 농식품부에서 예. 그원 테이블 원 플라워 운동을 전개를 하고 있는데 이 예. 운동은 뭐냐면 그 일명 그 북배 방지법, 김영란법 일명 예. 요거로 인해 가지고 어떤 그꽃 소비가 많이 위축이 돼 가지고 농식품부를 비롯한 거 지자체에서 이제 이거를 좀 소비를 시켜 가지고 우리 원예 화훼 농가를 좀 살리자 요런 측면에서 아마 본격적으로 캠페인과 함께 요게 이제 진행이 되돼 가는데 예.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물 공급이라든지, 이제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 또 이제 뭐냐면 사무실 같은 데 파티션 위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잠깐만요. 그러면은 지금 이 형태도. 예. 요 디자인된 형태도 우리 대표님이 특허를 갖고 계신 겁니까 어떤 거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저희가 기본 특허에다가요. 예. 거는 이제 다 디자인 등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디자인 등록이 네. 되어 있는 겁니까? 네. 그면 사장님만 독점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건데. 아, <laughs> 예, 등록이 되어 있다네 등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사실은 이게 일반 이 시민들은 네. 가정에서 네. 상당히 필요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이제 그 가습기 살균제 문제 문제로 인해가지고, 예. 뭐 아마 많은, 뭐, 거의 천여명이 뭐, 이게, 뭐, 돌아가시고 피해를 본 거로 다 알고 있는데, 예. 사실은 이제 뭐, 물 공급하기, 물청소기싫어가다가그 살균제 어넣는 거거든요. <laughs> 또, 예. 얼마 전에는 그, 저기 그 공기정화기, 항균 예. 필터가 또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거는 이거 식물 같은 경우는 뭐, 공기정화 플러스 가습기 과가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가습기라든지 공기 정화기 쓰지 않고 또 전기를 왜 드립니까? 음. 쓰지 않고 자연적으로 식물만 키우고 물 관리 생각할 때마다 물통에서 이렇게 해서 아그 물통만 하고, 빼가지고 물통을 빼가지고 이렇게 예. 물만 채워주니 아야 아, 네. 이거 참 기발합니다 아 아니, 상당히 실용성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리고 우리 대표님은 이거 외에 네. 아주 상당히 큰 규모의 상자 텃밭도 개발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거는 예. 저희가 좀이 사진 자료를 첨부를 하고요. 예, 예. 또 향후에 앞으로 우리 한국 도시농업 주식회사에서 이러한 아이템을 널리 확대해가는 그 현장 예, 모습을 예, 예. 저희가 한번 현장 주제로 리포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자, 우리 저 손영만 대표님은 정말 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디어도 말씀, 그렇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도시농업의 나름대로 지평을 넓혀가는 예. 그러한 실행 아이템을 갖고 계시고 그것을 널리 보급한다는 거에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느냐. 예. 그런 측면에서 저희 GBS와 더불어서 예. 이것을 널리 확대, 홍보하는, <laughs> 공급하는 예. 그러한 캠페인 운동을 예. 한번 전개를 해야겠습니다. 아이고, 예, 좋습니다. <laughs> 그럼 당연히 나가겠고요. 예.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이런 부분이 그냥 단지 도시농업이라는 부분이 우리가 뭐 웰빙하고 힐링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 이거를 가지고 고용을 좀 창출을 해가지고 아. 지금 이제 그 어떤 그 우리나라 이제 OECD 40개국 중에서 가장 자살률이 많은데 노인분들에 대해서 어떤 그 용돈이라든지 이런 경제적 빈곤만큼은 좀 면하게끔 해주기 위해서 도시농업과 연결해가지고 아. 좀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에 몇 개를 만들어놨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이 아이템을 여러분들은 좀 눈여겨보시고, 한국 도시농업주식회사가 펼쳐가는 도시농업운동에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GBS의 특별 탐방을 마칩니다.